매일 묵상의 집 잠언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흩어졌던 성도들 대면으로 영상으로 말씀 앞에 하나로 모이는 말씀의 주일, 잠언의 묵상을 이어갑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은 생각도 많고 궁리도 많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자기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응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알고 의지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정당화시키고 합리화시켜도 하나님은 사람의 숨은 마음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홀로 의로운 양, 남만을 탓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교만과 불의를 성찰하는 것이 구원의 지혜입니다. 악도 하나님의 한시적인 유예 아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악인은 영원히 흑암 속에 던져집니다. 그러므로 악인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악인은 철저하게 자기만 아는 자입니다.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죄를 용서받는 길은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입니다. 스스로 도를 닦고 공적을 쌓아 죄를 속하려는 것은 도리어 자기 의로 죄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으로 악에서 떠나게 되고 말씀으로 관계와 인생을 회복하고 축복으로 인도를 받습니다. 마음의 계획이 자기 인생을 정하지 못하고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사람을 판단하시고 사람의 진실을 아시며 공의로 다스리시고 사람의 말을 들으시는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왕이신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정직과 겸손으로 살아가는 것은 왕 앞에서의 인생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왕의 희색을 지으십니다. 은택의 늦은 비를 내리십니다. 사람은 늦었다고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택 안에서 인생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입니다. 주님, 정직하고 겸손한 자에게 주의 희색을 지으시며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늦었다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택 안에서 인생은 언제나 시작임을 알게 하시고 주의 구원과 나라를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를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이 살아있는 교회와 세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구원을 위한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